고물가 시대, 코로나로 인한 여러 악재들로 생계 악화의 상황을 겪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한 분들을 위한 제도가 있다고 합니다. 이십사 년 이월부터 이십칠 년 이월까지 시행 중인 위고 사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SOS 위고 사업은 이랜드복지재단에서 시행하는 사업입니다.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각지대의 저소득 가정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으로 주거비, 생계비, 치료비, 자립비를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위에 설명드렸다시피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각지대 저소득 가정입니다. 지원 기준은 지원의 사각지대, 위기 상황, 경제 상황, 삶의 변화 및 문제 해결 가능성을 참고한다고 합니다. 선정 기준에서 위기 상황은 가정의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 등으로 생활의 어려움을 겪는 가정. 경제 상황으로는 비수급 빈곤층, 차상위계층, 소득이 있으나 부채 및 여러 이유로 경제적 위기에 처한 대상이라고 합니다. 문제 해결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 지원을 통해 당면한 개인 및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 지원을 통해 삶의 변화가 기대되는 경우라고 합니다. 지원 불가 대상으로는 지원을 통해 위기 또는 문제의 원인이 해결될 가능성이 거의 없는 만성적 어려움, 지속적, 반복적 상황에 대한 지원, 지원을 통해 위기 상황의 해결이 어려운 가정, 저소득 외국인의 경우 치료나 그 외 목적으로 입국한 경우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칠 년 이월 이십이일까지 상시 지원이니 지원 자격이 되신다면 꼭 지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발표는 신청서 접수 후 삼 일 이내로 발표된다고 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홈페이지에서 접수 또는 주민센터, 복지관, 센터 등을 통해서 접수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본인 신청은 불가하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지원 내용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거비 같은 경우는 월세, 임시주거비, 주거환경개선비, 엘에이치 임대보증금에 대해 최대 삼백만 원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단 주거급여 수급자의 월세, 월세 체납분, 단순 집수리 지원 불가하다고 합니다. 생계비는 수도비, 식료품비, 생필품비, 의복비 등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단 생계급여 수급자의 경우에는 지원이 안 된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치료비 경우에는 일반 치료비, 수술 시 발생하는 보장구 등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도 부채성 의료비는 지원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자립비는 치과 치료비, 취업자격 교육비, 간병비, 자녀 돌봄비가 있다고 합니다. 물품으로는 생필품, 식료품, 의류 등이 있습니다. 지원 내용에 따른 지원 금액입니다. 주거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삼백만 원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생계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삼백만 원, 치료비는 최대 오백만 원, 자립비에서 치과 치료비, 취업자격 교육비로는 최대 오백만 원, 간병비, 자녀 돌봄비로는 최대 이백만 원, 생필품 구입비로는 삼십만 원 물품으로 지원 및 오십만 원이 있습니다. 이십칠 년 이월 이십이일까지 하는 지원 사업이니 해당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